안녕하세요. Sncurac쟁이입니다. 저 오늘 너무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두 가지 컬러의 목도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따뜻하고 가볍고 그리고 일단 우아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고마우신 분한테 연말 선물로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한 실 자체가 퀄리티가 좋은 그런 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편물이 두꺼워야지만 따뜻할 거란 편견은 자, 오늘부터 버리세요. <laughs> 자, 레이스 뜨기로 거의 레이스에 가깝죠. 아, 요런 뜨개를 했지만 실, 실 자체가 울과 알파카 성분이 많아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포근포근하고요. 자, 요 두 가지를 제가 요, 요것은 육 호 바늘을 이용해서 떴고요. 요것은 칠 호 바늘을 이용해서 떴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육 호 바늘을 이용해서 뜨거든요. 근데 제가 샘플로 이 베이지 톤을 한 번 더 떠봤는데 그냥 손땀이 보통이신 분들도 칠 호 바늘로 뜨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폭의 차이는 약 일 센티미터 정도가 조금 더 나옵니다. 요 핑크색은 거의 이십 센티미터, 요것은 이십일 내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폭이 나옵니다. 여기서까지 폭이. 그리고 길이는 단수와 상관없이 똑같이 약 백칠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목에다가 한번 두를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목도리를 떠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주 부드럽고 따뜻하고 가벼운 이런 퀄리티가 좋은 목도리 한번 장만해 보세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실이에요. 너무 가볍고 폭신폭신. 실 이름은 베이비 알파카 실크. 우리 모헤어 그런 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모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공기를 많이 함유할 수 있는 아주 퀄리티가 높은 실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알파카 코튼인데요. 요것은 코튼과 울, 알파카로 이루어진 실이에요. 비교적 고급 실이죠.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따뜻한 실입니다. 요 두 실을 합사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은 저는 육 호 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쓸 건데요. 이런 실의 경우에는 실의 특징을, 장점을 최대한 살리려면 좀 느슨느슨하게 뜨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공기 함량을 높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손땀이 굉장히 작으신 분들은 칠 호 바늘을 쓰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제 육 호 바늘을 쓸 거고요.
자, 이 두 실을 합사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실의 경우에는 실 속에서 실을 빼서 쓰는 게 막 굴러다니지 않고 그래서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볼에서 꺼내서 속에서 꺼내서 두 실을 이제 합사를 합니다. 이렇게 합사해서 쓰는 경우에 항상 실을 이렇게 장력이 동일하도록 하신 다음에 뜨개를 하셔야 돼요. 어떤 경우에는 조금 장력이 느슨하게 되고 어떤 게 땡기고 하시게 되면 어, 편물이 고르게 나오지 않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뜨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뜨고자 하는 이 무늬 패턴은 여덟 코 단위예요. 여덟 코 단위. 그래서 여러분들이 폭을 늘리거나 줄이는 경우에는 여덟 코의 배수에다가 더하기 일 하시면 됩니다. 팔의 배수에 더하기 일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무늬가 다섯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사십일 코를 잡겠습니다. 자, 사슬 사십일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런 모헤어가 들어간 실은요, 좀 느슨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자, 사십일 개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뜨개를 하다 보면 이렇게 맨 처음에 시작 사슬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길지 않지만 이렇게 많이 하는 경우에는 항상 여분의 사슬을 몇 개를 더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어, 카운트를 했다고 하지만 어느 경우에는 제가 잘못 카운트를 해서 코가 모자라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편물 다 떴던 거를 다시 풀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어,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한두 코 정도를 더 하세요. 나중에 남는 코는 풀어주시면 돼요. 자, 무늬 일 단입니다. 자, 사슬 하나, 둘, 셋. 아, 사슬 세 개 했어요. 자, 사슬 세 개 합니다. 그리고 자, 한번 감아서 자, 여기 두 번째, 그러면 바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가 돼요. 다섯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코는 자, 여기 한길 긴뜨기 했던 코, 이것이 첫 번째 코가 돼요. 그리고 사슬 하나, 자, 그 다음 한 코 건너갑니다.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 한길 긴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둘, 셋. 같은 코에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 합니다. V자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 다시 사슬 하나, 다시 한번 한 코 건너서 한길 긴뜨기를, 자, 이렇게 두 가닥만 빼고 바늘에 두 가닥 걸려있는 상태에서 모아뜨기를 하기 위해서 세 코 건너갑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네 번째가 돼요. 실 감아서 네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바늘에는 세 가닥이 걸려 있고요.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모아뜨기 합니다. 이렇게. 자, 요것은 거꾸로 V자가 됐죠? 자, 처음에는 V자 하나, 그 다음 거꾸로 V자 하나, 사슬 하나. 패턴이 이제 요것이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V자를 만들 건데요. 항상 사슬 하나로 건너갑니다. 마찬가지로 한 코 건너가고요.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둘, 셋. 같은 코에 한 번 더 해주세요. 같은 코에. 자, 이렇게 해서 V자 하나 만들었어요. 다시 사슬 하나. 자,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갑니다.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 자, 한길 긴뜨기 반만 하고요. 마무리하지 않고 다시 한번 실 감아서 세 코 건너갑니다. 세 코. 하나, 둘, 셋. 그 다음. 그래서 한꺼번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바늘은 세 개 있지만 요 세 개 중에 첫 번째 코는 이전에서 사슬했던 코예요. 그대로 빼줍니다. 다시 한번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갑니다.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합니다. 사슬 셋, 같은 코에 그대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갑니다. 자, 이번에는 모아뜨기 할 차례죠. 이렇게 한길긴뜨기 마무리하지 않고요. 다시 한번 실 감아서 세 코 건너갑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자, 한길긴뜨기 쭈루루 모아뜨기. 다시 한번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갑니다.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하고요. 다시 사슬 셋, 같은 코 한길긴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자, 한길긴뜨기 마무리하지 않은 상태로 다시 한번 실 감아서 세 코 건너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 합니다. 다시 한번 사슬 하나, 한 코 건너갑니다. 여기서 자, 한길긴뜨기, 사슬 셋, 다시 한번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자, 사슬 하나, 그 다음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자, 마무리하지 않은 채로 다시 한번 감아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해서 모아뜨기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끝이에요. 제가 여분의 코를 두 코를 더 했거든요. 이제 요거는 풀어내시면 돼요. 자, 이제 요것이 이제 일 단입니다. 이렇게. 자, 이 단 올라갈게요. 자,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한번 돌려서요. 자, 여기 V 공간, 요 V 공간 여기다가 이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항상 시작과 끝은 요 한길긴뜨기 머리코에다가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자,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나머지 가운데 공간에 두 개, 다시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럼 결국 여기 V에는 한길긴뜨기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패턴 이 단은 지금 이렇게 한길긴뜨기 네 개와 사슬 두 개, 그리고 여기 거꾸로 V자 있죠. 여기 거꾸로 V자 머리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 그리고 다시 요 V 공간에 한길긴뜨기 네 개 하는 게 이 단입니다. 패턴 이 단. 자, 머리에 이렇게 머리코 하나 하시고요. 공간에 두 개 해주시고, 다시 네 번째는 요 한길긴뜨기 머리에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 그리고는 거꾸로 V자 머리 코에 그대로 한길긴뜨기 합니다. 이제 요곳의 반복이에요. 이 단은 한길긴뜨기 네 개, 기둥 하나, 네 개, 기둥 하나. 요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두 개로 연결이 되고요. 패턴 일 단에서는 한 개로 연결이 됐죠. V자와 거꾸로 V가 여기서는 두 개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네 개를 연속적으로 하는데 처음과 끝은 머리에다가 해주세요. 두 개는 공간에 해주시고 여기 머리 코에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사슬 두 개, 다시 여기 거꾸로 V자 머리 코에 한길 긴뜨기 합니다. 사슬 두 개. 자, 똑같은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을 합사하는 경우에는 항상 요 두 실의 장력이 동일하도록 이렇게 쓰다듬어 가면서 하셔요. 어떤 데는 이제 어떤 거는 더 많이 뭐 당겨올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고 이제 그러면 편물이 고르게 안 되니까요. 사슬 두 개, 그리고 V자, 거꾸로 V자 위에다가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두 개, 그리고 자, 한길긴뜨기 네 개 합니다. 사슬 두 개. 자, 그리고 여기 맨 처음 코, 첫 코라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 있죠? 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패턴의 이 단이 끝이 났습니다. 이 단. 자, 그 다음 사슬 하나, 둘, 셋. 삼 단 올라갑니다. 자, 삼 단 사슬 세 개 했죠? 그 다음 하나, 사슬 네 개입니다. 그리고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요것은요, 사슬 세 개, 사슬 세 개 올라가고 사슬 하나 가고 한길긴뜨기 하나는 여기 아랫단에서 요 V자의 반개예요, 반개. 요 V자를 반만 한 거예요.
이쪽으로 그대로 라인을 살려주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V자를 할 건데요. 거꾸로 V자 위치는 여기 한길긴뜨기 네 개 위에서 합니다. 그리고 연결사슬 항상 사슬 하나. 자, 여기는 이제 거꾸로 V자를 할 거예요. 맨 처음과 끝에만 한길긴뜨기를 해서 모아뜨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감아서 끝에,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두 개를 모아뜨기 합니다. 다시 사슬 하나. 이번에는 이제 V자는 요 기둥 위에다가 V자를 만들 거예요. 한길긴뜨기. 자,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한길긴뜨기 하고요. 사슬 세 개 갑니다. 그리고 같은 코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이렇게 V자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제 요 일 단부터 보면은 일 단에서는 여기가 거꾸로 V자, 이 단에서는 기둥, 삼 단에서는 거꾸로 똑바로 V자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위에, 자, 그대로 한길긴뜨기 반만 하고요. 다시 한번 실 걸어서 한꺼번에 빼줍니다. 여기는 이제 거꾸로 V자가 나타났어요. 그러면 이것도 일 단에서 보면 맨 처음에는 V자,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네 개, 그 다음은 거꾸로 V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요것에 그대로 삼 단 반복하겠습니다. 자, 요 기둥 위에는 그대로 V자를 만들어주면 돼요. 사슬 세 개로 갑니다. 다시 한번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그리고 처음과 끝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왔어요. 자, 여기 마지막에 이 단 시작 단계에서 사슬을 다섯 개를 했거든요. 자, 그러면 그 다섯 개에서 밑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자, 요 세 번째에다가 한길긴뜨기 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요것은 바로 요 V자에 반을 한 거예요. 반. 이렇게 V자에 반을 한 겁니다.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요 세 번째 사슬에 표시를 합니다.
자, 이제 무늬뜨기 패턴 사 단입니다. 사 단이 마지막이에요. 그대로 두 번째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그리고 사 단은 이번에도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네 개가 반복이 될 거예요. 그리고 사슬 두 개로 연결을 하고요. 사슬 두 개 합니다. 자, 여기 거꾸로 V자 있는 데는 기둥을 세워줍니다. 한길긴뜨기 기둥을 세웁니다. 여기 코에 다시 사슬 두 개. 이번에는 요 V자에 한길긴뜨기 네 개를 하는데 처음과 끝은 요 한길긴뜨기 머리 코에다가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가운데 공간에 두 개 합니다. 그리고 머리 코에 한길긴뜨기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단부터 사 단까지가 이제 계속 반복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사실은 무늬뜨기가 일 단은 삼 단하고 동일해요. 다만 위치만 옮겨진 것 뿐이고요. 이 단과 사 단이 동일합니다. 이 단, 사 단. 무늬 뜨는 방법은 동일해요. 한길긴뜨기 네 개 하고, 그 다음에 기둥 하나 또 세우고, 그 다음 네 개 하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일 단과 사 단까지를 계속 반복해서 뜨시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실을 이렇게 각각 한 벌씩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목에 이렇게 한번 두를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는 아니고요. 약간 좀, 음, 좀 짧은 스타일? 어, 아니면은 넣은 목도리로 사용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예쁜 뭐 링이나 핀으로 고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되고요. 어, 두 벌을 하시게 되면, 두 벌씩, 각 두 벌씩 하시게 되면 약간 이제 오버사이즈로 어, 하, 목에 한번 두를 수 있는 정도의 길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각 두 벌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뜰 생각입니다. 그래서 계속 뜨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쭉 떴어요. 이렇게 지금 화면상에서 길이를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제가 반을 접어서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단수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다 땀이 다르니까. 어, 약 팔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접었을 때. 그러면 전체 길이는 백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거의 백칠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아주 고급스럽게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감촉도 너무 좋고요. 자, 마지막에 마지막 끝난 단이, 자, 요런 한길긴뜨기 단이 아니라 이제 요런 단으로 끝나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V와 거꾸로 V 반복하는 단 있죠? 요런 단으로 끝나면 됩니다.
자, 그대로 이제 편물 돌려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공간이, 요 공간은 그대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거꾸로 V자, 그 다음에 여기 V자 사이, 여기다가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또다시 사슬 세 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넣어야 되는 공간은요. 여기도 공간으로 보이지만 여기는 거꾸로 V자 안쪽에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V자와 거꾸로 V자 사이 공간. 다시 사슬 셋, 이번에는 V자 사이 공간. 하나, 둘, 셋. 이번에는 V와 거꾸로 V 사이. 요건 거꾸로 V고 요거는 V죠. 그 사이 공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도 V와 거꾸로 V 사이 공간. 하나, 둘, 셋. 자, 여기 V 공간. 하나, 둘, 셋. V와 거꾸로 V 사이 공간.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어, 공간으로 보이지만 무시해야 되는 곳은 자, 요런 공간 있죠. 여기. 여기는 무시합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셋. 자, 여기 사슬, 사슬 올라온 곳 있죠. 하나, 둘, 셋. 세 번째 사슬에 짧은뜨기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편물 돌려서 그냥 공간마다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그 다음 공간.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뜨겠습니다. 사슬 세 개와 공간의 짧은뜨기예요. 그냥 반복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뜰게요. 자, 마지막 공간 하나 남아 있어요. 그냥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시면 돼요. 다시 사슬 세 개에 편물 돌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첫 번째 공간부터 짧은뜨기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뜨겠습니다.
자, 마지막, 자, 마지막 공간 여기 남아있죠? 그대로 하나, 둘, 셋, 마지막에 그대로 공간에 짧은뜨기 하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을 낼 거예요. 자, 마지막에 이렇게 좀 레이스 무늬가 추가되면서 좀 더 우아한 느낌의 스카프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걸어서 실 자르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이제 반대쪽을 똑같이 할 거거든요. 자, 반대쪽 맨 처음 시작할 때, 자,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자, 이 부분에다가 이제 그대로 합니다. 자, 맨 처음에 했던 여기 첫 번째 코 있죠? 여기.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는 조금 어째서 조금 느슨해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여기는 조금 더 찾기가 좀 더 쉬울 거예요, 아마. 하나, 둘, 셋. 그 다음 V 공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기서는 이제 여기는 패스하는 거죠. 여기는 그 다음 여기 V와 거꾸로 V 사이. 그 다음은 여기. 그 다음은 여기. 자, 그리고 하나, 하나, 둘, 셋. 마지막 코에 그대로 짧은뜨기. 자, 그리고 다시 사슬 세 개. 그리고 편물 돌려서 계속 사슬 세 개, 짧은뜨기. 자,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 공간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끝까지 공간마다 떠주시면 돼요. 자, 반대편 했던 거랑 동일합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공간 여기 있죠? 그냥 그대로 마지막 공간에 짧은뜨기. 그 다음 하나, 둘, 셋. 보이는 공간에 그대로 그냥 첫 번째 공간에 짧은뜨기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 단까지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였고요. 너무 예뻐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